자, 이렇게 다시 경계선 여기. 그 다음에 붙여. 됐죠? 손 왔어. 됐지?
네.
살펴. 예. 그 다음 봐요. 뼈. 요게 뼈잖아, 지금. 요거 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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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육, 뼈, 근육, 뼈, 근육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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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렇게. 자, 잡고. 그 다음에 체중 그대로 들어가세요. 오케이. 나가. 그냥 툭 체중과 같이 디뎠지. 나가, 딛고, 나가. 그러면서 툭 디뎌주고 나가. 툭 딛고 나가. 툭 딛고 나가. 툭 던져주고 나가. 툭 던져주고 나가. 오케이. 좋아요.
어.
예, 해.